안녕하세요. 박서진 가수를 사랑하는 닻별과 트롯팬 여러분 반갑습니다. KBS ETV 싱크로유는 AI가 만들어낸 싱크로율 99%의 무대 속에서 목소리가 곧 명함인 최정상 드림 아티스트들이 직접 선보이는 환상의 커버 무대를 찾아내는 버라이어티 뮤직쇼입니다. 오늘 25일 월요일에 방송되는 싱크로유 11회는 트로트 특집으로 영탁이 사랑앓이, 신유가 너를 만나, 정동원이 사랑을 했다, 김다현이 가슴앓이, 박서진이 바다의 왕자 진성이 알고 싶어요의 커버 무대를 예고해 트로트 가수들이 선사할 발라드의 향연에 초미의 관심이 집중됩니다. 이 가운데 트로트 팬들의 마음을 후끈 달아오르게 할 듀엣 만남이 이루어진다고 해 시선을 사로잡습니다. 트로트 황태자로 불리며 흥겨운 장구 퍼포먼스와 간드러진 미성을 뽐냈던 박서진과 트로트 왕자로 귀여운 비주얼과 10대 소년의 청량함을 보여줬던 정동원 조합이 이루어진 것. 트로트계를 꽉 잡고 있는 트로트 황태자 박서진과 국민 연하남 정동원은 트로트의 구수함이 아닌 누나들의 마음을 자극할 내 여자라니까 무대를 예고해 놀라움을 선사합니다. 특히 이들의 커버 무대가 예고되자 중년의 트로트 찐팬으로 구성된 객석에서는 술렁임과 환호가 터져나오며 조합만으로 기대를 한껏 끌어올렸다는 후문. 유재석은 이승기가 정동원과 같은 나이에 부른 곡이다라며 특별한 커버 무대임을 언급했다고. 이처럼 등장만으로 누나 팬들의 심장을 강타한 정동원과 박서진의 내 여자라니까 커버 무대는 진짜일지 AI일지 싱크로유 본방송에서 공개됩니다. 대반전 버라이어티 뮤직쇼 KBS ETV 싱크로유 11회는 오늘 11월 25일 월요일 오후 8시 30분에 방송됩니다. 진짜 박서진인지 AI인지 박서진이 부르는 트로트가 아닌 발라드는 어떤 무대일지 궁금증을 유발합니다. 오늘 밤도 기대해 주시고 많은 시청으로 응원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